네, 4회 말 효제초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투수가 이주엽 선수로 바뀌었고요. 네, 선발 투수였던 정지환 선수 유격수로 들어가고 유격수였던 원영 선수가 2루로 들어갑니다. 네, 이주엽 선수 부상 이후로 지금 투구 이닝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지금 몸 어깨를 달구고 있고요. 지금 완전히 100% 정상은 아니거든요. 한 95%, 90%에서 95% 정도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아직 구속은 이제 뭐 정상적인 구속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제구력 위주로 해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기 바랍니다. 볼,
위협
조금만 이렇게 뺏으면은 타이밍을 못
파울. 약간 높은 볼이었는데 위험한 볼이었는데 파울이 됩니다. 네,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아, 높은 볼. 초반에 좀 제구가 높게 되고 있어요. 빠른 볼도 없으면서 제구까지 안 되면은 혼나죠.
이렇게 하더라고. 이게 이렇게 하면 허리가 더 안 네. 한 번씩 있으면 네.
나도 배웠어.
네, 쳤습니다. 네, 1루, 1루 파울.
나이스!
네, 파울 플라이. 네, 초반에 제구가 안 좋은 상태였는데, 네, 파울 플라이를 잘 잡아줬습니다.
이게 수비력이 이렇게 좋아지면
네, 원아웃에 주자 없는 가운데 두 번째 타자 나옵니다. 높아요, 높아요.
예, 와가지고 안 잡아주네.
약간 또 높았습니다. 투볼. 제구를 낮게 가져가야 돼요. 그래야지 뭐 땅볼을 유도하든지 타구를 만들 수가 있죠. 낮게 가야 됩니다. 아, 빠졌어요. 초반에 좀 제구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갔고요. 스트라이크를 충분히 던질 수 있는데 좀 구속을 증가하려고 좀 강하게 하다 보니까 늦게 형성되는 것 같아요. 네, 투 스트라이크.
좋아, 좋아, 좋아.
네, 잘했습니다. 네, 투 스트라이크 3볼. 스트라이크 삼진.
아우, 나이스.
네, 3볼까지 몰렸다가 연속 3개 스트라이크를 잡아냅니다.
야, 멋있다.
네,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그래도 볼이 좀 높게 형성되는 스트라이크 존이 높게 형성되고 있어요. 낮은 쪽으로. 땅볼. 네, 유격 잡았습니다.
나이스.
아웃!
야.
좋은 플레이. 네, 좋은 수비 보여줬습니다. 유격수 땅볼 아웃.